질문을 좀 하셔.
아니, 제가 할게요. 1년 전 이 현장이 정통성 가진 대통령을 탄핵시킨 악의 현장입니다. 여러분 똑똑히 찍어 두셔야 됩니다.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, 선동, 조작, 음모, 기획해서 탄핵시킨 이 역사의 반역자들이 있는 현장입니다. 여러분들, 국민 여러분 똑똑히 기억해야 됩니다. 1년 전 있었던 그 어떤 내용도, 탄핵 소추안의 어떤 내용도 하나도 팩트가 맞지 않습니다. 지금 1년 후 지금 보면은 아무런 진실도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. 대통령이 뇌물을 받았습니까? 대통령이 제3자 뇌물을 받았습니까? 대통령이 최순실과 경제공동체입니까? 대통령이 묵시적 청탁을 받았습니까? 그래서 이 국회는 해산돼야 된다는 거예요. 멀쩡한 정통성을 가진 1571만 표를 받은 대한민국의 정통성 가진 대통령이 촛불 탄핵 세력들의 겁먹은 이 인간들, 이 국회 인간들 때문에 대통령이 탄핵 소추된 거 아닙니까? 1년 전 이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했습니까? 1년 전 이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을 속였습니까? 1년 전 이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 역사의 죄를 지었습니까? 이제 똑똑히 밝혀야 됩니다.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죄가 있는지. 그렇지 않으면 탄핵 소추시킨 이 국회의원, 이 인간들은 국회 해산을 시키든지 역사의 처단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여러분, 이 역사의 현장 똑바로 지켜보십시오. 저 뒤에 오는 저 인간들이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고, 저 뒤에 오는 저 인간들이 대한민국의 정통성 있는 대통령을 탄핵시킨 악의 무리들입니다. 이 인간들을 처단해야 됩니다. 이 인간들을 처단해야 된단 말이에요. 예? 이 잘못된 인간들을 처단하지 않고 어떻게 대한민국의 진실이 있고 어떻게 대한민국의 정의를 얘기할 수 있습니까? 1년 전 이 인간들이 주장했던 그것은 모두가 거짓이고 모두가 잘못된 겁니다.
길 좀 비켜주세요. 의원님들 오시니까요. 좀 길 좀 비켜주세요. 의원님들 오시니까.
여러분, 건방지 새끼 말이야. 이런 인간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겁니다.
길 좀 비켜주라니까요.
1년 전 이 인간들이 제시했던 어떠한 내용도 팩트가 없는 거 아닙니까? 진실이 없다는 거예요. 여러분, 국민 여러분, 이 악의 무리들을 똑바로 지켜봐야 됩니다.